안녕하세요, 핑크쿠마입니다. 이번 시즌 우리 댕댕이들 너프 맞죠? 네, 맞습니다. 그러나 방법은 다 찾았습니다. 전 시즌과 변함없이 사이러스 패턴 스킵하며 녹이는 방법. 하지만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과 노력과 currency가 함께 동반되어야 한다는 거 알고 계시죠? 쉽게 갈 생각은 버리세요. 3.13 엘리멘탈리스트 부패골렘, 이것이 답이다. 엘리멘탈리스트 CI 냉기 부패골렘을 소개합니다. 냉기 부패골렘. 기존의 부패골렘이 물리 피해를 줬다면 냉기 부패골렘은 이름 그대로 냉기 피해를 주어 몹을 처치하는 방식입니다. 삼합의 소나기 망사장갑을 사용하는데요. 초록홈 하나당 소환수가 물리 피해의 25%를 냉기 피해로 전환. 요 옵션이 포인트입니다. 전 초록홈 4개를 사용하여 물리 피해의 100%를 냉기 피해로 전환하여 딜을 줍니다. 템과 스킬gem에 냉기와 관련된 것을 챙긴 후 노드에 원소 균형을 찍고 폭풍의 낙인을 주 스킬로 사용합니다. 냉기딜인데 번개 쓰는 폭풍의 낙인? 원소 균형을 보면 원소 피해를 받은 적의 해당 원소 저항이 일시적으로 25%가 올라가고 그 외 원소 저항은 일시적으로 50%가 감소인데요. 폭풍의 낙인을 씀으로써 번개 저항이 일시적으로 25% 올라가지만 그 외에 냉기와 화염은 일시적으로 50%가 감소하여 몹에게 취약이 뜹니다. 그러면 좀 더 효과적으로 냉기딜을 줄 수 있는 것이죠. 냉기 부패골렘 역시 CI라 기존 CI의 메커니즘, 에너지 shield regen은 똑같이 가고 있습니다. 장비와 스킬gem을 하나하나 살펴볼게요. 이 세팅은 바로 전에 했던 CI 부패골렘의 세팅을 이어서 업그레이드한 것이며 똑같이 따라하시기보다는 어느 부분에 어떤 옵션을 붙였는지 정도로 확인하시길 바랍니다. 갑옷은 점유마나 감소가 달린 사카화를 입었고 만약에 점유마나를 다른 템에서 맞출 수 있다면 에너지 쉴드가 높은 갑옷으로 대체해도 됩니다. 이 냉기 부패 골렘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요 투구입니다. 삼합 장갑과 원소 균형은 냉기 컨버트를 거들 뿐 극딜은 이 투구에서 뽑을 수 있습니다. 부패 골렘 소환 스킬gem을 이 투구에 넣었는데요. 장착된 소환수 gem레벨 플러스 3과 장착된 gem의 20레벨 소환수 피해 보조. 기존에는 생명력 보조를 넣었었는데 그걸 빼고 체온 저하 보조를 넣었으며 물리에서 냉기딜을 주기 때문에 장착된 gem 스킬이 주는 원소 피해 30% 증폭이 중요합니다.
부패골렘이 주문에도 해당되기 때문에 장착된 주문의 치명타 확률도 유효합니다. 만드는 방법을 간단히 설명하자면 각성자의 오브로 합친 86레벨 이상의 엘더 쉐이퍼 베이스의 뼈투구에 경악의 에센스를 발라 장착된 소환수 gem 레벨 플러스 3과 장착된 gem 스킬이 주는 원소 피해 30% 증폭을 띄웁니다. 전미에 시전 속성 부여 불가를 붙인 후 수확에서 냉기 부여를 해서 냉기 저항 퍼센트를 띄워주세요. 전미를 채워놓은 상태에서 수확에서 영향력 부여, 영향력 제거를 반복하면서 소환수 피해 보조를 띄웁니다. 시전 속성 부여 불가를 지운 후 마나 최대치를 작업대에서 붙여줍니다. 전미가 한 칸 남는데요. 전미 한 칸은 냉기 속성 부여를 하면 체온 저하 보조가 100% 확률로 뜹니다. 냉기 저항을 번개 저항으로 바꾼 후 번개 속성을 제거합니다. 시전 속성 부여를 붙이면 주문 치명타가 뜹니다. 마나 최대치를 없앤 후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를 붙여줍니다. 이런 방법으로 요 투구를 만드실 수 있고요. 인체는 돌골렘이 제공하는 버프 효과 150%를 챙겼습니다. 지팡이는 모든 주문 스킬 gem 레벨 플러스 2와 모든 물리 주문 스킬 gem 레벨 플러스 3이 붙어있으며 더불어 덮댐이 붙은 것이 좋습니다. 장갑은 꼭 3합을 사용하여 초록홈을 4개 만들어 소환수가 물리피해의 100%를 냉기피해로 전환하여 사용합니다. 장화는 높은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와 퍼센트 증가, 이동속도 높은 게 유효하며 특히 인체는 생명력의 퍼센트 재생을 추천합니다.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CI라 카오스 저항은 유효하지 않습니다. 허리띠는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와 퍼센트 증가, 회복속도 퍼센트 증가가 유효하며 작업대에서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1초마다 생명력의 퍼센트 재생을 붙여 사용합니다. 목걸이는 인체 내 붙은 생명력 퍼센트 재생이 베이스인 대리석 목걸이로 모든 지능, 모든 물리 스킬 gem 레벨이 유효옵입니다. 작업대를 사용해서 최소 인내 충전을 붙이면 좋습니다. 반지는 홈이 부족하여 무보석 반지를 사용했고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 퍼센트 증가, 재충전 시작 속도 퍼센트 가속이 유효하며 작업대에서 인내 충전을 붙입니다. 다음은 사용한 스킬gem입니다. 갑옷에는 불의 순수함, 돌골렘 소환, 번개의 순수함, 카오스 골렘 소환, 활력, 명상을 사용했습니다. 투구에서는 각성한 공격 시 원소 피해 보조와 부패 골렘 소환, 각성한 근접 물리 피해 보조, 각성한 연속 타격 보조를 사용했습니다.
지팡이에서는 단련, 수호자 기동, 망령소환, 강화보조, 원소의 군단보조, 좀비 소환을 사용하였고 장갑에서는 증오, 질주, 얼음의 순수함, 정밀함을 사용했습니다. 장화에서는 동상, 원소 약화, 각성한 사술 손길 보조, 폭풍의 낙인을 사용했고 반지에는 소집과 위상질주를 사용했습니다. 소환수를 소환할 때 위상질주 자리에 모독을 뺐다 꼈다 하면서 사용하세요. 사용한 플라스크는 잿더미 단지, 병에 담긴 믿음, 수은 플라스크, 현무암 플라스크, 루미의 혼합물입니다. 플라스크에 방어도 증가, 출혈 제거를 붙여 사용하였고 잿더미 단지는 오직 플라스크 효과를 받는 동안 1초마다 생명력의 3% 재생이 유효해서 사용했습니다. 이제 jewel들을 살펴볼게요. 패시브 8개와 jewel 슬롯 2개, 소환수가 주는 피해 10% 증가의 새로운 시작, 파괴와 약탈, 태고의 유대가 있는 대형 스킬 군jewel 2개와 새로운 시작, 썩은 발톱, 태고의 유대가 있는 대형 스킬 군jewel 1개를 사용했습니다. 파괴와 약탈, 썩은 발톱은 노드에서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중형 스킬 군jewel은 패시브 4개에 자신의 비저주 오라 스킬 효과 3% 증가로 차오르는 존재감이 베이스로 들어있으며 타고난 힘 2개, 타고난 교활함 2개, 타고난 재능 2개를 사용했습니다. 태고의 조화 3개, 태고의 고기 2개, 태고의 완력 1개, 생명의 돌 1개를 사용했으며 고정 옵션으로는 점유마나 퍼센트 감소, 타락한 피 면역, 생명의 퍼센트 재생이 유효합니다. 고상한 오만은 신성의 오브를 사용하여 빈민가의 군주를 띄어 사용합니다. 노드의 9시 방향에서 사용하며 신성의 오브를 한번 바를 때마다 노드가 바뀌니 매번 확인하시고 작업을 하셔야 합니다. 빈민가의 군주가 소환수 피해 증가 80%라 많이 뜨면 뜰수록 좋지만 포인트를 얼마나 사용하여 찍는지도 중요하기 때문에 잘 계산하셔야 합니다. 저는 4군데를 띄었지만 다 사용하기에는 노드 낭비라 3개만 사용하고 있습니다. 감시자의 눈 분광 jewel은 단련의 영향을 받는 동안 1초마다 에너지 보호막의 퍼센트 재생과 명상의 영향을 받는 동안 최대 마나의 퍼센트를 에너지 보호막 최대치로 추가 획득하는 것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총 jewel 사용 개수입니다. 판테온은 아라칼리의 영혼과 랄라케시의 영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수호자의 기동에게는 폭군의 왕관을 주었습니다. 초록홈 하나당 자신 및 주변 동료들에게 냉기 피해 56에서 88 추가가 유효하여 초록홈을 띄어서 씌웠습니다. 기동이 나머지 템 세팅이 궁금하시다면 제 영상 중에 3.11 수확 때 만든 수호자 기동 세팅을 참고해주세요.
패시브 노드와 전직 노드입니다. 자세한 건 POB를 참고해주세요. 끝으로 강조하고 싶은 것은 CI 부패골렘을 좀 더 안정적으로 운영하시려면 최소 레벨이 95 이상이어야 합니다. 꼭 기억해주세요. 3.13 의식리그 엘리멘탈리스트 부패골렘 최종 세팅 CI 냉기 부패골렘을 보여드렸습니다. 제가 제시하는 방법이 정답은 아니며 장비는 한 땀 한 땀 만들어 사용하다 보니 저랑 똑같이 하시기는 어려우십니다. 따라하시기보단 어떤 것을 중점으로 챙겼는지 참고로만 부탁드립니다. POE는 케이크로와 함께, 게임 방송은 핑크쿠마와 함께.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저녁 9시에 라이브 방송을 하고 있으니 궁금하신 사항은 오셔서 함께 이야기 나눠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 안녕.